나 오늘 가져온 것은 요게 그렇게 인기라면서요?
한때 국내 수제 맥주 시장에 열풍을 일으켰던 곰표 밀맥주.
매번 오지만 이렇게 매장이 없는 경우도 있을 만큼 그렇게 잘 팔려가지고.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도 등장하면서 국민 맥주 반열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아싸! 신난다.
수제 맥주를 만드는 국내 중소기업 세븐브로이가 개발한 맥주에 대한제분이 소유한 곰표라는 상표를 달아 출시한 라이선스 계약 상품이었습니다. 개발사와 상표권자 모두가 웃는 윈윈 모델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런데 오 년이 흐른 지금 인기도 예전만 못하지만 제품에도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녹색 캔에 곰이 그려진 이 곰표 밀맥주에는 제조사 세븐브로이 대신 제주맥주라는 상호가 박혀 있습니다. 대신 세븐브로이라는 글자는 바로 옆에 있는 맥주에 보이는데 과거처럼 곰이 그려진 곰표가 아니라 노란색 캔에 호랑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곰표의 대한제분 그리고 맥주 제조사 세븐브로이의 상표 계약이 끝나면서 각자 따로 맥주를 팔고 있는 건데 두 회사는 법적 다툼을 포함해 감정 섞인 거친 언어로 서로를 비난하며 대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이 악화된 맥주 회사 세븐브로이는 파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기업들이 협력해 마케팅 활동을 하는 걸 시장에선 컬래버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임상재 기자, 이렇게 계약을 맺고 협력했던 기업들이 어떤 이유에선지 서로 분쟁을 벌이는 경우가 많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수제 밀맥주 제품 사례를 취재했는데요. 앞서 보신 것처럼 맥주 제조 전문 중소기업이 곰표 밀가루로 유명한 회사죠. 대한제분. 이 대한제분에 곰표라는 상표를 붙이면서 소위 대박을 쳤습니다. 그런데 지금 두 회사는 왜 갈라져서 싸우고 있는지 먼저 그 내막을 들여다봤습니다. 맥주 전문 제조업체 세븐브로이의 전북 익산 공장. 공장 한편에 녹색 맥주 캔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더 이상 곰표라는 상표를 쓸 수 없게 되면서 폐기 처분하려고 모아둔 겁니다.
지금 저희가 곰표를 생산했을 당시에 그 오백 밀리리터 캔과 그 삼백오십오 밀리리터 공캔이 지금 적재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년 초반부터 이제 계속 있었습니다.
공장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보리와 물, 효소를 넣어 맥즙을 만드는 탱크는 텅 비었고 맥주를 캔에 주입하는 설비도 멈춰 있습니다.
하루에 두세 번 이제 담금을 하던 이제 설비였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생산량이 많이 줄어서 지금 일주일에 일 회에서 이 회 정도만 지금 가동을 하고 있습니다.
삼 년 전 삼백억 원을 들여 지은 축구장 두 개 면적의 공장이 사실상 가동 중단 상태가 된 겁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세븐브로이는 곰표라는 상표로 유명한 대한제분 측의 제안으로 상표권 계약을 맺었습니다. 밀을 원료로 쓴 밀맥주를 판매하되 삼 년간 곰표라는 상표를 쓰면서 대한제분의 로열티로 매출의 일 점 오에서 삼 퍼센트가량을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대성공이었습니다. 곰표 밀맥주는 출시 단 삼 일 만에 십만 개가 완판됐고 일주일 만에 삼십만 개가 팔렸습니다. 협업 전까지만 해도 적자였던 세븐브로이 경영 상태는 단숨에 영업이익 백십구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기업 가치가 육천억 원 수준으로 치솟으면서 코스닥 상장을 준비하기도 했습니다.
그때는 정말로 유통사에서 회사에 좀 뭐랄까 줄 서 있었습니다. 술 달라고. 그래서 공장을 이제 좀 익산에 이제 확장을 하게 된 동기가 그렇습니다.
대한제분의 주가도 치솟았습니다. 일 년 뒤엔 사십일 퍼센트까지 상승하면서 시가총액이 천억 원 가까이 늘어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삼 년간의 계약 기간 만료를 석 달 앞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대한제분은 세븐브로이 측에 상표권 계약을 연장하지 않고 새로 경쟁 입찰을 통해 맥주 제조사를 선정하겠다고 통보해왔습니다.
그 순간 어떻게 하겠습니까? 재고도 엄청나게 많고, 예, 원자재 뭐 저희 공장뿐만 아니라 타사에 오이엠 맡겼던 걸 또 어마어마한 물량이 있었거든요. 그 억장이 정말 하루에 무너질 것 같았죠.
경쟁 입찰에 참여했지만 곰표 상표를 달게 된 맥주 회사는 세븐브로이가 아닌 제주맥주였습니다. 대한제분은 상표권 계약 기간은 삼 년이었고 계약이 만료된 뒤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한 회사와 합법적으로 계약한 것뿐이라는 입장입니다. 이때부터 두 회사의 갈등이 시작됐습니다. 곧바로 제주맥주가 만든 곰표 밀맥주가 출시됐는데 세븐브로이는 맛과 성분으로 볼 때 자신들의 제조법을 그대로 베꼈다고 주장했습니다. 새 곰표 밀맥주가 알코올 도수와 밀 함량이 거의 비슷하고 맥주의 맛과 향, 색을 조절하는 혼합 제제 성분이 같다는 이유였습니다. 또 상용화된 밀맥주에 자신들이 처음으로 썼던 세종 효모, 즉 벨기에 전통 맥주를 만들 때 쓰이는 발효균을 그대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특히 과거 협업 기간에 제품의 주요 성분과 제조 방법 등을 대한제분 측에 자세히 제출했기 때문에 그 자료를 이용한 기술 탈취가 명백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두 회사가 협업할 때 세븐브로이가 대한제분에 제출한 자료. 맥주 제조에 쓰이는 재료와 배합 비율이 소수점 여섯 자리까지 자세히 적혀 있고 포장할 때까지의 전 과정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게 레시피라고 볼 수 있죠. 왜냐하면 원료의 배합 비율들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원료를 썼는지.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타사 제품을 연구할 때 풀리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뭐 알고 보면 간단한 거지만, 근데 아 이걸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했을까 했는데 그거를 못 찾아내면 결국은 그 맥주랑 동일하게 못 만드는 거거든요.
하지만 대한제분은 말도 안 되는 억지라고 반박하며 법적 소송까지 제기했습니다. 세종효모는 특허 상품도 아니고 세븐브로이만 쓰는 원료도 아니다. 또 주요 성분과 제조 방법 등 세븐브로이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도 수출할 때 해외 세관이 요구한 필수 자료라는 겁니다. 세관이 요구하는 자료가 어떻게 영업 기밀이 될 수 있냐는 주장입니다. 대한제분은 또 세븐브로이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현재의 제조사인 제주맥주에 유출한 적도 결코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수출에 필요해서 소정의 자료는 저희가 받았으나 다른 목적으로 사용은 하지 않았습니다.
제주맥주 역시 맥주 맛은 맥즙의 조성과 발효 등 다양한 공정을 통해 구현되는 것이기 때문에 단지 공개된 성분표가 있다거나 효모가 동일하다는 것으로 맥주 맛이 유사할 수 없다며 베끼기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상표권 계약이 종료된 이후 세븐브로이는 계약 연장을 예상하고 제조했던 맥주 이백칠십칠만 캔 분량을 폐기 처분하면서 오십억 원가량의 피해를 봤다고 주장합니다.
그거를 캔에 주입만 하면은 사실은 바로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캔에 주입을 하게 되면 유통기한이 찍히기 때문에 최대한 그 냉장 탱크에서 보장을, 보관을 하다가 필요한 만큼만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었는데 이 냉장 탱크 안에 들어있는 완성된 제품을 담지 말아라.
상표 계약이 종료돼도 이후 육 개월 동안은 재고품을 판매할 수 있다는 계약 조항이 있었지만 대한제분은 이미 캔으로 포장된 제품만 재고품으로 인정했습니다. 따라서 냉장 탱크에 보관하던 저장주는 모두 폐기해야 했습니다. 대한제분 측은 세븐브로이 측이 상표 계약이 끝날 가능성에 대비해 재고량과 생산량을 조절했어야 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지리한 분쟁이 계속되는 동안 세븐브로이의 경영은 악화됐고 결국 법원에서 회생 절차가 시작됐습니다. 대한제분 역시 장기간의 분쟁으로 브랜드 이미지가 실추돼 피해를 보고 있다고 호소합니다.
현재 양측의 주장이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과연 진실이 무엇인지 법적, 제도적 판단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소송을 통해 진실을 가리지 않느냐고 세븐브로이 측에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 세븐브로이는 소기업으로서 긴 소송 과정을 버텨낼 힘이 없어서 진행 중인 국회의 중재에 기대를 걸고 있다고 밝혀왔습니다.
소송을 통해 밝혀야 하는데 몇 년 이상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실익이 없다. 당사자들로서는 참 답답하겠어요.
네, 그렇겠죠. 스타트업이나 중소기업이 그보다 큰 회사들에게 기술을 탈취당했다는 호소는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소송에 의존하게 되는데 이게 기본 몇 년 이상 걸리거든요. 그래서 업계에선 외국에서 시행하고 있는 디스커버리라는 제도를 빨리 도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한 청년 스타트업 기업 텐덤이 개발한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재학생이나 졸업생들이 남긴 리뷰를 통해 각 대학에 대한 만족도 그리고 장단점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청년 스타트업 창업가 유원일 씨는 전국 이백 곳 이상의 대학을 직접 발로 뛰며 학생들을 인터뷰해 자료를 모았습니다. 이렇게 삼 년간 노력한 끝에 이만여 건의 데이터를 모아 앱을 출시했고 고등학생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며 이용자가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오만 명도 아니지 않나. 가입자 디비로만 하면 한 백만, 백, 백삼십만 현재도 네, 그렇게 갖고 있다고 봅니다.
안드로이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수험생들 세 명 중 한 명은 거의 저희 거를 거쳐서 이제 대학을 진학을 했던 거였죠.
그러자 입시 전문 업체인 진학사에서 뜻밖의 제안을 해왔습니다. 진학사 홈페이지에 유씨의 앱을 연동시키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진학사 입장에선 수험생들에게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할 수 있고 유씨 회사는 앱 사용자 수를 늘릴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어, 오히려 저의 제 입장에서도 너무 감사했죠. 사실 초기 창업자 입장에서는 회사가 언제 이제 무너질지도 모르는 입장에서 아, 내가 이런 회사랑 손잡고서 프로젝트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한 어, 뭐 명예, 리워드였었기 때문에 어, 기쁘게 진행을 했었고, 이걸 내가 거의 한 이 년 동안 계속 했다.
그렇게 업무 협약을 맺고 진학사에 자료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삼 일, 사 일 나서 그리고 이걸 삼 심 가고 나서도 그냥 지금 저희가 너네 거
진학사 홈페이지를 통해 유씨가 개발한 프로그램을 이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런데 삼 년 뒤 진학사는 사전 통보 없이 유씨의 앱과 비슷한 서비스를 자체적으로 출시했습니다. 유씨의 앱과 메뉴 항목 열세 개 중 열두 개가 똑같은 건 물론 배치까지 비슷했습니다.
양식이라든가 이런 거 자체가 심지어 표현하는 문구라든가 그런 구조 자체가 사실상 저희 거를 그냥 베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였던 거죠.
기술 탈취 공방이 시작됐습니다.
특허청은 진학사가 유 씨의 아이디어를 부정 사용한 걸로 판단하고 금전적 배상을 하라고 권고했지만 진학사는 거부했고 결국 소송전으로 이어졌습니다. 진학사 측은 진학사가 차용했다는 부분은 공개된 아이디어에 불과하고 진학사가 리뷰 데이터를 직접 수집해 서비스를 제공했기 때문에 데이터의 도용도 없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일 심은 진학사가 텐덤의 앱을 베꼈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지만 이 심은 텐덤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발 기간이 단축되는 이익을 얻은 점이 인정된다며 이천만 원을 배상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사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최종 판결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회사 경영은 악화됐고 불안을 느낀 직원들은 하나둘 회사를 떠났습니다.
기업 간의 시비가 발생하고 나서부터는 문제가 있는 기업으로 이제 낙인이 찍혀버렸던 거였죠. 신규 투자자를 만나더라도 사실 크게 좋은 이야기를 듣기는 힘들어요. 실제로 제가 만났던 투자자, 신, 신규 투자를 유치를 하기 위해서 만났던 분들 중에는 아, 너네 소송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떠어떠하냐.
사정이 이렇다 보니 소규모 업체들 상당수는 기술 탈취와 유사한 피해를 당해도 그냥 참는다고 합니다. 중소기업 중앙회 조사에 따르면 기술 탈취 피해를 경험했다는 업체 중 별도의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응답한 곳이 절반 가까운 사십삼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피해 사실을 입증하기 어렵다는 것이었습니다.
소송에서는 결국은 주장하는 쪽이 입증하게 되어 있는 측면 때문에 이 피해 사실의 입증이 어렵고요. 손해배상 청구를 했을 때 그러면 손해액이 얼마나 될 거냐 이 부분에 대한 입증도 쉽지 않고, 손해가 발생했더라도 기술 탈취 행위와 손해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입증을 하는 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민사소송의 디스커버리 제도, 이른바 증거개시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민사소송에서 재판 전에 양 당사자가 서로에게 필요한 자료나 증거를 요구해 증거와 정보를 강제로 공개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소송에서 사실 다툼의 여지를 줄이고 증거를 신속히 찾아내 재판 절차를 단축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기 전에 상대방이랑 이런 분쟁이 터져서 터지면 무조건 다 오픈을 해야 돼요. 미국은 디스커버리 체크리스트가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다 자료를 낸 다음에 제거 제거하는 필요 없는 것들을 이제 오히려 소거 방법으로 제거하는 방법으로 가거든요.
우리나라에선 지난 이천십칠 년 공정위에서 제도 도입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이후 관련 법안이 몇 차례 발의됐지만 재계를 중심으로 반대 여론이 높았습니다. 소송 비용 증가와 영업기밀 유출이 우려된다는 논리였는데 이 때문에 여전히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대선 후보 시절 한국형 디스커버리 제도 도입을 대선 공약으로 제시했습니다.
자료 제출을 강제하는 한국형 디스커버리 제도를 포함해서 중소기업 기술 보호를 위한 대책을 국회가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소기업의 기술 보호뿐만 아니라 정당한 기업 활동을 하고도 가해 기업으로 지목당해 장기간 분쟁에 시달리게 될 가능성을 막기 위해서라도 이제는 증거 개시 제도를 신속하게 추진해야 한다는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가해자라고 지목된 기업 억울하다, 억울할 것도 없죠. 당장 디스커버리 제도를 거꾸로 해서 손해배상에 대해서 알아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디스커버리 제도가 있어서 그거를 악용했다? 그럼 상대방이 피해자가 되면서 또 디스커버리를 활용해서 그 악용 사례를 잡아낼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사실 어 이런 디스커버리나 징벌배상이 없다 보니까 작은 기업뿐만이 아니고요. 큰 기업들 간의 분쟁이 일어났을 때 국내가 아니고 미국에 가서 어 소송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